안녕하세요. 백대표TV 백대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모처럼 오늘 좋은 물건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천안시 동남구 북면 사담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이곳 북면 사담리는 공기 좋고 물맑기로 소문난 청정지역입니다. 주택 내부의 거실과 주방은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채광이 좋아 집안이 환하고 쾌적합니다. 욕실 또한 최신 설비로 구성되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본주택은 2023년 신축으로 최신식 구조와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4억 8천만 원, 대지 145평과 임야 111평을 포함해 총 256평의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넓은 마당과 정원, 그리고 프라이빗한 야외 공간은 가족과 함께 바비큐 파티나 휴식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푸른 숲과 자연 속에 자리 잡은 본 매물은 2023년 준공된 신축으로 조용하고 깨끗한 환경 속에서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전원 속에서 누리는 조용하고 깨끗한 환경은 일상의 피로를 풀어줄 힐링 공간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곳은 도심과의 접근성도 좋아 세컨드하우스나 은퇴 후 거주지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투자 가치와 실거주 만족도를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자연 속에서 새로운 삶을 꿈꾸신다면 바로 이 특별한 전원주택을 만나보세요. 자연 속에서 새로운 삶을 꿈꾸신다면 천안시 동남구 사담리 전원주택에서 그 꿈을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해 주십시오.